장동혁 대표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장동혁 대표는 광주지법 판사를 하다가 어, 그만두고 이사, 이분이요. 광주 판사할 때 전두환 노태우, 전두환 대통령 사건을 담당했었어요.
네.
그러다 그만두고 난 다음에 이제 정치에 뛰어들었는데 대전에 출마했다가 떨어지고 했는데, 근데 이, 이 오분에 광주 지역 법조 비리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광주 지역에 어, 이 철거업자인데 이 철거업자를 잘 봐달라. 사실은 사건을 맡으면 수임계를 내야 되잖아요. 수임계를 안 내고 전직 판사들이 이 사람의 청탁을 받고 이억 이천만 원을 받고 어, 로비를 해서 이 사람을 보석으로 석방하게끔 했습니다. 그래서 대법원에서 이 사람들이 실형이 확정이 됐어요. 이 변호사들에 대해서. 근데 이 변호사들의 판결문을 보니까요. 당시에 이 보석 허가를 해준 사람이 누구냐? 바로 장동혁 판사다.
예.
자, 그리고 장동혁 판사는 그 다음날 퇴직했다.
네.
그리고 이들과 연락을 수시로 하고 이들과 골프 모임도 함께했다. 그러나 당시에는 뭔가 돈거래가 과거한지가 확인이 안 돼서 기소를 하지 않았다.